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려워하는 찬양을 좀 찾아달라고 부탁을 했어요. 근데 여러분, 참 놀라운 게요, 많이 없어요. 우리가 너무 하나님 사랑을 이야기 많이 했어요. 하나님 사랑에 대한 찬양은 너무나 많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너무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를 강조하다 보니 이 시대가 이래도 용서해 주시겠지, 저래도 용서해 주시겠지, 이렇게 해도 저렇게 해도, 그 말에 제가 틀리다는 건 아니지만 우리가 너무 그렇게 하나님 사랑 강조하고 하나님 공의는 강조하지 않고 하나님 무서운 줄은 얘기를 안 하니까 찬양이 없어요. 그러다가 이 찬양을 같이 우리가 선택을 했습니다. 예수 하나님의 공의, 주 독생자 그의 나라 임하셨네. 예수 제물이 되신 주 영광 중에 그의 나라 임하시네. 여러분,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방식과 하나님의 방법으로 가면 그의 나라가 임하죠? 아멘이십니까? 근데 왜 하나님 두렵고 경외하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나와서 예수님이 제물되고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러 오신 것을 이야기하느냐? 왜냐하면 하나님의 진노가 그만큼 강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이 holy anger가, 하나님이 죄에 대해서 애굽의 백성들, 애굽의 방식대로 살아가는 우리를 향하여 그만큼 하나님이 화내고 계셨어요. 안타까워하고 계셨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죽을 수밖에 없었던, 여러분, 다른 사람이 대신 희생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대신해서 죽었다니까. 그만큼 하나님 무서운 분입니다. 하나님이 죽어야만 그 하나님의 holy anger가 풀어지는. 여러분, 이 찬양하면서 여러분이 다시 한번 하나님을 두렵고 떨리 정말 경외하는 분으로 모셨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한번 찬양합니다. 예수 하나님의 공의, 예수 하나님의 공의, 주 독생자 그의 나라 임하시네. 예수 제물이 되신 주, 예수 제물이 되신 주, 영광 중에 그의 나라 임하시네.
주의 나라 영원하며 그의 영광 무궁하리, 왕의 위엄과 능력이 이제 임하였으니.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주권과 주의 주권과 주의 통치와 주의 나라 힘과 권세 임하네. 예수, 예수 하나. 우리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다 함께 일어나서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공의, 주 독생자 죽어야만 풀리는 하나님의 진노 임하시네. 예수, 예수 제물이 되신 주. 하나님을 경외하며 영광 중에, 영광 중에 그의 나라 임하시네. 주의 나라, 주의 나라 영원하며 그의 영광 무궁하리, 왕의 위엄과 능력이 이제 임하였으니. 한 목소리로 주의 주권과 주의 주권과 주의 통치, 온 세상을 통치하고 계시고 주권을 갖고 계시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우리가 찬양합니다. 두려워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찬양과 기도를 들어주옵소서. 아멘. 하나, 우리 두 손 들고 주의 나라 영원하며 이 땅에 하나님의 방식을, 하늘의 방식을 따르는 모든 이들에게 주의 나라가 영원하기를 간절히 송축합니다. 무궁하리 왕의 영과 능력이 이제 임하였으니, 아멘. 주의 주권, 하나님 주권이 있으신 분입니다. 하나님 온 우주를 통치하고 계신 분입니다. 나라 힘과 권세 임하네. 예수, 예수 하나님의. 우리 이 시간 같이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겠습니다.